안녕하세요. 90초 동안 다른 그림 3개를 찾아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집중력 향상을 위한 틀린 그림 찾기 시작해볼까요? 시간이 다 되었어요. 그럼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
시간이 다 되었어요. 그럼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시간이 다 되었어요. 그럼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
시간이 다 되었어요. 그럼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시간이 다 되었어요. 그럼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
모든 문제를 다 푸셨군요. 잘하셨어요. 재미있는 시간 보내셨나요? 몇 개나 맞췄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집중력, 관찰력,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되니 매일 하루 한 번 두뇌 운동 잊지 마세요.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